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최근 서울 강남 3구를 중심으로 50억 원 이상 초고가 아파트의 신고가 거래가 잇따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30억 원대 아파트까지 번지면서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강남 부동산업계에 따르면 지난 2월 강남구 압구정동 압구정 신현대 전용면적 182제곱미터 60평이 96억 원에 거래되며 직전 최고가보다 28%인 21억 원이 올랐습니다. 삼성동 아이파크 삼성 전용면적 167제곱미터 60평도 63억 원에 거래되며 13.5%인 7억 5천만 원 상승했습니다. 강남 3구의 집가격 상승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하, 서울 아파트 입주 물량 감소 등 여러 요인이 맞물려 있는데 전문가들은 대세 상승기와 유사한 모습이라고 합니다. 2020년에서 2021년 사이 한국은행과 기준금리 인하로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낮아지면서 유동성이 커지면서 집값 상승이 컸습니다. 아파트 매매가격지수 기준으로 볼 때 저금리가 주택가격 변동에 미친 영향은 50%에서 60%였습니다. 현재도 금리 인하 기대감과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 강남권 대형 아파트의 희소성이 맞물리면서 가격 상승을 자극하고 있어서 과거와 같은 급등장이 재현될 수 있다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올해도 강남 3구를 중심으로 아파트 가격 상승세는 이어질 것으로 보이며 오는 7월 시행 예정인 총부채원리금 상환 비율 DSR 3단계 규제가 시행된다고 해도 강남권 아파트에 대한 수요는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강남 지역의 경우 매도가 우위에 있는 시장이며 대부분의 거래가 신고가로 이루어지고 있어서 사실상 가격 협상의 여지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일부는 DSR 3단계 시행 전에 막차를 타려는 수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지방 자산가들의 서울 아파트 매입 움직임도 계속될 것 같습니다. 문제는 내수 경기 침체와 정부의 추가 대출 규제 등이 집값 상승을 억제하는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